할렐루야. 유월 팔일 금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번 주 말씀은 요한 계시록에서 왔습니다. 사도 요한을 통해서 선포된 말씀인데 진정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팍팍 와닿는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 하나님의 역사, 구약과 신약으로 볼 때는 창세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마지막 말씀이라고 볼 수 있는데, 마지막 말씀이 아니라 항상 우리 삶 가운데 해당되고 선포되어지는 말씀입니다. 예수님 시대 때 예수님을 통해서 역사가 시작되었고 말씀이 선포되었고 다 완성되었습니다. 신무기죠, 신무기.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니까 영적인 싸움인데, 영적인 싸움에서는 반드시 무기를 들어야 합니다. 영적인 무기를 들어야 합니다. 영적인 무기가 무엇일까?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laughs> 말씀입니다. 진리, 진실을 알아야 합니다. 진리를 다른 말로 하나님의 진실, 하나님의 마음일진데, 천지 창조를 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진실을 알아야지만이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싸워서 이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싸워서 이기려면 반드시 진실이 필요합니다. 진실이 무엇이냐? 진실 게임이라 그러죠. 상대를 이기려면 상대가 거짓이다, 상대가 사기꾼이구나, 이것을 밝히려면 반드시 진실이 필요합니다. 사단의 꾀임에서 벗어나려면 반드시 진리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예수님 시대 때 선포되어진 말씀, 예수님 육신이 없다 보니까 이제 제자를 통해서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살아생전에 예수님을 믿고 따른 제자 사도 요한을 통해서 선포되어진 말씀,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시대시대 역사하실 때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선포하셨습니다. 아담 시대로 돌아가 볼까요? 아담 계시록, 노아 계시록. 그 시대는 계시라는 단어가 없었습니다. 쓸 수 없었습니다. 그 언어가 없었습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이 가라사대, 가라사대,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이것이 바로 계시요, 묵시요, 바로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담 계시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인을 향한 하나님의 계시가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설상 네가 살았다나 죽은 자로다. 가인아, 너 그런 마음을 먹지 말라. 아담에게는 하나님께서 따먹으면 죽는다 했지만 <coughs> 가인은 이미 아벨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을 가져버렸습니다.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네가 실상 살았다 하나 죽은 자로다. 그리고 노아 계시록이 있었습니다. 죽는다. 혼인문란으로 인해서 지금 피가 더럽혀지고 있다. 진리가 더럽혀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다른 말로 주님께서 역사를 하시는데 제자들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조심하지 않고 그 누룩을 주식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피가 섞여지는 겁니다. 영적으로 더럽혀지는 겁니다. 모임을 하면 마음이 가게 돼 있고, 마음이 가게 되면 몸이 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제자로 삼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미 사상이 섞여져 버렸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자신을 부인하고 진리를 지키는 힘이 없습니다. 겁이 많아서 도망가기 바쁘고 떠나가기 바쁩니다. 그리고 거짓을 일삼습니다. 예수님을 이단이다, 사이비다라고 해버리는 건 자기가 살기 위해서, 역사를 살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가 살기 위해서 그렇게 돼버리면 사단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똑같은 말이라도 다르죠? 자기가 살기 위해서 하느냐 아니면 역사를 살기 위해서 하느냐, 다른 겁니다. 웃어도 비웃음과 미소가 다르지 않습니까? 달라요. 달라요. 제자들이 그러면 그 제자들을 통해서 역사를 할 수가 없고 촛대를 옮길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열심을 낸다고 하지만 근본된 사랑이 변했기 때문에 결혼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신랑 신부 혼인잔치 할 수가 없는 겁니다. 혼인잔치를 그냥 몇 번 만났다고 합니까? 혼인잔치는 아주 깊이 만나야 되고 그리고 평생 살아야 되는데 아무하고는 혼인잔치 할 수 있겠어요? 사랑이 변하면 아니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노아 시대 때 하나님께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노아를 통해서 계시록이 선포됩니다. 노아 시대 때 계시록, 아주 무서운 말씀입니다. 안 지키면 죽는 거예요. 안 지키면 팔자 운명이 확 돌아갑니다. 큰일 납니다. 그리고 모세 계시록이 있었습니다. 모세 계시록. 계시라는 단어가 그 시대에 없었다 뿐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나 그 시대 시대마다 아주 귀한 급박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계시록이 있었고 시대 시대마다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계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예레미야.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말씀으로 부족해서 애가가 더 있습니다. 애가. 애가가 무엇입니까? 애가 타는 말씀입니다. 그 애가 탄다는 것은 그냥 눈물 날 정도가 아니라 창자가 끊어질 정도로, 창자가 끊어질 정도로, 심장이 터질 정도로 슬퍼하며 이를 갈며 선포된 말씀입니다. 왜? 왜? 하나님의 뜻이 깨어지고 많은 생명들이 죽습니다. 죽어버립니다. 수많은 생명들이 피를 흘렸습니다. 죽습니다. 그것을 예레미야가 알고 있었습니다. 항복하라. 왕이시여 항복하소서. 지금은 항복해야 될 때입니다. 항복하지 않으면 다 죽습니다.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저 예레미야는 그러니까 친일파처럼 친바벨론주의다라고 했습니다. 저 바벨론에게 맛이 갔구만, 넘어갔구만 했는데 넘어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를 선포했을 뿐입니다. 예레미야는 알고 있었고 그 시대 에스겔도 알고 있었고 다니엘도 알고 있었고 믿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말씀, 에스겔이 선포하는 말씀을 다니엘은 믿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서 칠십 년을 견딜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계시입니다. 여러분, 계시. 이사야 <coughs> 요시야 왕에게 계시의 말씀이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히스기야 왕에게 계시의 말씀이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계시록, 계시록의 말씀이 떨어졌습니다. 그것을 지킨 히스기야는 살아남았고 지키지 않은 요시야 왕은 더 살 수 있었는데 죽었습니다. 삼손에게 하나님의 계시록이 있지 않았습니까? 말씀이 있지 않았습니까? 엘리야에게 하나님의 계시록이 있었습니다. 그 계시록의 말씀을 아왕은 이세벨 이 여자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 이세벨이가 신약 때도 나타납니다. 지키지 않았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에서 지키지 않았습니다. 계시의 말씀이 선포되는 것입니다. 자, 이번 주 말씀 우리는 이미 예전부터 계시의 말씀을 듣고 왔습니다. 이번 주만 계시의 말씀이 듣는 것이 아니라, 계시록을 듣는 것이 아니라 예전부터 우리는 계시록의 말씀을 듣고 왔습니다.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예전에도 그러하였듯이 지금도 말씀을 잘 알아듣고 각자 자신에게 주어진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다짐을 하고 깨달음을 얻은 것, 그리고 은혜와 영감을 받은 것, 그것을 자기 것으로 삼을 수 있는 기도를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마치겠습니다.